자, 여러분 이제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보이세요?
잠깐만, 나만 그런 거 아니지?
피곤하다 그래.
다 뿌연 거죠, 선생님?
너무 뿌연데요?
실제 이제 이렇게 보이는 분들이 이제 보통 백내장의 증상이라고 이제 말합니다.
평상시에 바라보는 모든 풍경이 이제 저 정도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네, 그렇죠. 이제 백내장은 수정체의 혼탁으로 이제 시력이 저하되며 나타난 증상인데요. 시야가 뿌옇게 보이고 안경을 써도 시력이 나아지지 않아서 삶의 질을 떨어뜨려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백내장 발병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혹시?
60대 이상이면은 거의 한 70% 정도는
진짜 그 정도 될것 같아요.
주변에 백내장 치료 수술하신 분들 많아요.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놀랍게도 100%입니다.
그 정도예요?
100은 아니지 않아요?
사람마다 이제 시기의 차이가 있을 뿐 사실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거죠.
나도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요. 특히 이제 백내장 초기 증상은 노안의 증상과 비슷해서요. 치료 시기를 놓치기가 쉬운데요. 심해지면 실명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조기에 발견하고 필요하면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면은 수술로서 완치가 가능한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른 사진 하나 준비했거든요. 고층 건물들이 잘 보이죠?
네.
이번엔 어떻게 보이세요?
감성적으로.
바깥에는 뿌옇고 가운데만.
그렇죠. 바깥이 굉장히 어둡고 뭔가 이렇게 막이 씌운 것 같죠.
뿌예, 네네.
가운데만 보여요.
이건 녹내장 환자들의 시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녹내장.
그러니까 녹내장은 이제 안압이 증가한다거나 하는 원인 때문에 시신경이 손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렇게 실제적으로 시야 결손 부위가 생기게 되죠. 근데 문제는 그러니까 초반에는 자각 증상을 특별히 느끼지 못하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 내가 이렇게 터널 안에 있는 것 같지? 그래서 시야가 점점 이렇게 좁아지게 돼요.
맞아요, 그래요.
예, 그럼 다음 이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어떻게 보이시나 한번 보세요.
완전 왜곡이 돼 있는데요. 지금 약간
하나는 찌그러지고 하나는
저 오른쪽에 뭐 잉크 떨어뜨렸는데요, 지금.
서울타워인데.
둘 다 이상이 있는 거고요. 이게 바로 이제 황반변성 환자의 시야거든요. 황반은 망막의 중심에 있는 기관으로서 전체 시력의 90%를 담당할 만큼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황반이 유전적인 요인이나 염증, 노화로 인해 기능이 떨어지면서 황반변성이 이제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선이 곡선으로 휘어져 보이기도 하고요. 시야의 중심이 어둡게 보이다가 실명까지 됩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중장년층의 실명 원인 1위일 만큼 심각한 질병인데요. 특히 녹내장과 황반변성은 완치가 어려워서 예방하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아이고.